안녕하세요. 박물관 알려주는 우리 역사쌤입니다. 오늘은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후 대한민국 대통령의 집무실과 관저로 사용하다가 2022년 5월 윤석열 정부 취임 후 국민에게 개방된 청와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청와대 관람은 인터넷 사전 예약을 통해 가능합니다. 원하는 날짜와 시간, 관람 인원을 선택하신 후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경복궁 북문인 신무문으로 나오면 바로 청와대 정문으로 이어집니다. 정문 출입구에서 예약 확인과 가방 검색대를 통과 후 입장합니다. 청와대는 서쪽부터 영빈관, 본관, 대통령 관저와 녹지원, 상춘재, 침류각, 오운정 등이 있어요. 정문을 들어오면 가장 먼저 넓은 대정원 앞에 청와대 본관 건물이 보입니다. 1991년 지어진 본관은 노태우 대통령부터 문재인 대통령까지 7명의 대통령이 집무와 외빈 접견 시에 사용한 곳이에요. 건물 외부는 전통 건축 양식의 팔짝 지붕에 15만여 장의 청기와를 올렸어요. 본관을 들어서면 전면에 금수강산도가 관람객들을 맞이합니다. 본관 2층에는 대통령이 업무를 수행하는 대통령 집무실이 있어요. 국정 현안을 처리하거나 소규모 회의를 주재했던 장소랍니다. 청와대 본관은 한국적 이미지와 전통성과 현대성의 조화를 강조하고 한국의 역사성과 문화성을 강조하며 전통문화 예술에 대한 관심을 고취시키고 정중함을 표현한다는 기본 원리를 내부 장식에 반영했다고 합니다. 서쪽 별채인 세종실은 정부 중요 정책을 심의하는 국무회의가 열린 공간이에요. 벽면에는 역대 대통령 12분의 초상화가 걸려 있어요. 그리고 국무회의 장소인 만큼 상징적 의미로 자수로 수놓은 조선시대 문관과 무관의 흉배 작품이 걸려 있어요. 세종실임을 상징하듯 카펫의 한글 문양도 눈에 띄네요. 무궁화실은 영부인이 사용하던 공간이에요. 노태우 대통령의 영부인 김옥숙 여사부터 문재인 대통령의 영부인 김정숙 여사까지 6분의 영부인이 실제 사용했고 벽면에는 역대 영부인들의 사진이 걸려 있어요. 천정의 나비 샹드리에가 아름답네요. 안쪽에는 한국적인 분위기의 집무실과 외빈을 만나는 접견실이 서양식으로 꾸며져 있어요. 인왕실은 간담회나 오찬, 만찬이 열리는 소규모 연회장이며 외국 정상의 방한 시 기자회견을 했던 곳으로 서양식으로 꾸며져 있어요. 1층 가장 동쪽에 있는 충무실은 임명장을 수여하거나 회의를 하는 공간이며 외빈 방문 시 만찬이나 공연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되기도 했어요. 입구에 놓인 열폭 병풍은 황해도 연백이 고향인 이수덕 서예가가 나는 나날이 새로워지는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라는 제목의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통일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적은 것이에요.
본관 서쪽에 위치한 영빈관은 1978년 박정희 대통령 시기 신축한 건물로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국빈들이 증가하자 만찬이나 대규모 행사를 위해 마련하게 되었어요. 영빈관은 손님을 맞이한다라는 뜻의 건물이에요. 서양의 석조 건축 양식과 전통 양식을 활용하여 한국적 분위기를 구현한 건물로 지상 2층, 지하 1층으로 1층은 외국 국빈의 접견 행사 및 대규모 회의 장소로 사용되었고 2층은 만찬장으로 대규모 오찬이나 만찬 행사가 열렸던 장소입니다. 전면에 보이는 4개의 기둥은 각각 하나의 돌로 만들어졌으며 높이 13m, 둘레 3m이며 무게가 60톤인데 전북 익산시 황동면에서 채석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 동쪽 소정원을 지나 구본관터로 이동합니다. 고려 숙종 9년 왕실의 이궁이 자리 잡았던 이곳은 조선시대 경복궁의 후원으로 왕궁을 지키는 수군과 융문당, 육무당, 경농재 등의 232칸의 건물과 임금이 친히 농사를 짓는 팔배미의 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일제는 이곳에 1939년 7월 총독 관사를 건립하였고 광복 후에는 1948년 3월까지 미 군정사령관 숙소로 사용되었어요. 융문당과 육무당에 있던 높은 터를 경무대라 불렀는데 이승만 대통령 시기에는 이곳을 경무대로 불렀고 1961년 윤보선 대통령이 경무대라는 명칭을 청와대로 변경했어요. 이곳이 노태우 대통령이 현재의 본관과 관저를 신축하기 전까지 대통령의 집무실 겸 관저로 사용한 구본관이 있었던 자리예요. 노태우 대통령 때인 1990년 관저와 춘추관을 지었고 1991년 본관을 지어 청와대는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어요. 그리고 1993년 11월 김영삼 대통령의 지시로 구본관을 철거했어요. 대통령 관저 뒤쪽 암벽에는 천하제일복지라는 글자가 적혀 있는데 이곳이 세상에서 제일 가는 명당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구본관터에는 절병통이 놓여 있는데 1983년 구본관의 현관 기와지붕 위에 올려놓았던 호리병 모양의 장식으로 1993년 구본관 건물을 철거하면서 구본관터 자리에 남겨두었어요. 이제 대통령 관저로 이동해 볼까요? 관저는 대통령과 그 가족이 생활했던 곳이에요. 관저를 짓기 전에는 구본관 2층을 생활공간으로 사용했었는데 노태우 대통령 때인 1990년 10월 관저를 신축 후 대통령의 공적인 업무 공간과 사적인 공간이 구분되었어요. 대문은 전통 한옥 산문 구조로 현판에는 인수문으로 어질고 장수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건물은 전통 목조 건축 양식으로 겹처마의 팔짝 지붕으로 청기와를 얹었어요. 생활 공간인 본채와 접견 공간인 별채가 기역자 모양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앞마당에는 뜰과 사랑채가 있어요. 본채 뒤쪽으로 가면 내부 모습을 유리를 통해 보실 수도 있어요.
관저 동쪽에 있는 침류각은 흐르는 물을 베개 삼는다는 뜻으로 자연과 어우러진 삶을 의미해요. 원래 관저 자리에 있던 것을 관저 신축 당시 현재의 위치로 이전하였어요. 침류각은 1900년대 전후 전통 가옥의 특징을 보여주며 1997년 서울시 유형문화재로 지정 관리되고 있어요. 현재 휴게실로 사용하고 있는 여민관은 청와대 직원들이 대통령 업무를 보좌하는 곳이에요. 여민관 앞 녹지원은 1968년 조성된 잔디 정원으로 어린이날 행사 등 야외 행사를 진행했던 공간이며 녹지원에는 120여 종의 나무와 역대 대통령들의 기념식수가 있어요. 녹지원 중앙에는 170여 년 된 반송이 있고 청와대 곳곳에도 오래된 노거수를 보실 수 있어요. 녹지원 위 상춘재는 1983년 지어진 전통 목조 건축물로 항상 봄이 머무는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청와대를 방문하는 내외빈에게 우리나라 전통 가옥을 소개하고 소규모 행사장으로 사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어진 곳이에요. 이 밖에도 관저 위쪽 산책로를 따라 10분 정도 올라가면 오운정이 있어요. 오색 구름을 뜻하는 오운정의 현판은 이승만 대통령의 글씨이며 1989년 대통령 관저 신축 시 이곳으로 이전되었어요. 정자는 정사각형 건물로 지붕은 3호 지붕 형태이며 주위에 난간을 두르고 사방에 문을 내어 주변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했어요. 오운정에서 5분 정도 더 위로 올라가면 경주 방형대자 석조 여래좌상이 있어요. 이 불상은 석굴암 본존상을 계승하여 9세기경 통일신라 시대에 조성되었어요. 자비로운 얼굴, 당당하고 균형 잡힌 신체, 풍부한 양감 등에서 통일신라 전성기 양식을 엿볼 수 있어 미남불로도 불렀어요. 이 불상은 본래 경주에 있었는데 일제에 의해 1913년경 서울 남산의 외성대 총독 관저에 놓였다가 1930년대 총독 관저가 지금의 청와대 자리로 이전하면서 함께 옮겨졌어요. 1974년 서울시 유형문화재 제24호로 지정되어 관리되다가 2018년 4월 20일 국가지정문화재로 승격되어 관리되고 있어요. 청와대 관람을 마치고 저는 춘추문 출구 쪽으로 나갔어요. 헬기장을 지나 춘추관 옆 계단을 내려가면 춘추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춘추관은 1990년에 지어진 건물로 청와대 기자회견장과 출입기자실로 사용했어요. 청와대 관람 후에는 관람후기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선물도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역대 대통령의 발자취를 느낄 수 있는 청와대 관람이었습니다.